팽이 여기서 죽었으면 안 됐었어.
各自配置につけ。
여기서 드론을 잠깐 하더라도 이거 갑니다. 이걸로 가야 돼. 어?
당황하셨어요?
痒くもない攻撃でしたね。
했는데. 켈시. 솜털이.
行くぞ。
가자. 드론이 먼저 나온다고? 예상치 못한 일인데? 오, 이거 뭔가 되게 전략적이다. 이쪽에다가 하는 게 낫지 않나?
ちょっとアップルパイ。
동동? 얘네 갑자기 왜 이래? 이거나 해. 아싸리 이렇게 하자.
了解。
아씨, 깜짝 놀랐네.
私たちにお任せください。
이렇게 하고,
ロックンロール。
아, 이거 하나 더 필요할 듯?
了解しました。
되나? 너 혼자 되겠니?
アップルパイ。
아, 쟤 취소하고 할걸. 아깝다.
了解です。
어?
目標地点に到着しました。
어? 잡을 수 있니, 너? 어, 너 가능하니? 너 가능!
私が行くんですね。
아씨, 너 가능해? 한 대만 때릴 수 있어? 안 돼? 돼. 말해줘. 안 돼? 안 되니?
持ちこたえてください。
미친, 안 되잖아! 말해줘야지!
破壊する。
범이!
はい。
のチェック を。
아, 이거 드론한테 너무 그걸 팔렸어. 얘를 여기다가 두는 건 맞아.
ついて きて。
아, 이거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고,
ロックンロール。
이건 맞는 것 같아.
承知した。
스플래시도 있고, 이건 맞아요.
아하!
좋아, 이게 맞고, 팽이 여기서 죽었으면 안 됐었어.
各自配置につけ。
여기서 드론을 잠깐 하더라도 이거 갑니다. 이걸로 가야 돼. 어?
당황하셨어요?
ここです。
バラージュ。
어? 텍사스를 한번 써볼까요?
내 머드락도 써줘.
써볼까요? 머드락이요? 머드락이 뭔데? 얘. <clears throat> 아, 34코잖아.
苦難と闇を恐れるべき。
아니, 34코인데? 나 놀리려고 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ちょっとからかってあげよう。
혼자서도 잘해요.
아니, 혼자서 잘하는 건
ロー。
아니.
ディオ・ボーレント。承知した。
目標地点に到着しました。
되니?
アップルパイ。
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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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을 수 있지? 힐러 올 때까지 기다려. 힐러 올 때까지 기다려.
오케이.
이 새끼 뭐야? 아, 이 새끼가 더 좋잖아.
ここは安全です。
제발, 제발 버텨줘. 제발 버텨줘. 제발 버텨줘. 너 안 되니?
アップルパイ。
아씨. 아, 이거 팽을 뒤로 공격 못하잖아.
各自配置につけ。
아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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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뒤 공격 못하잖아 너네.
了解です。
이렇게.
ロックンロール。
아, 얘 힐 391.
用意。
어? 죽었어? <laughs> 아니, 머드랑 왜 치자. 아니, 머드랑 왜 치자라고. 텍사스야. 텍사스야, 나 텍사스. 왜냐면 내가 뱅가드 왜 할라 했냐면은 뱅가드가 코스트가 그거잖아요. 낮잖아. 그래서 시간을 좀 벌어야겠더라고. 그렇게 판단을 한 거였어. 봐봐, 이거 봐봐. 이 미친 코스트를 보세요. 갑시다. 이거 될 것 같아. 너 여기서 공격하고.
ついてきて。
자, 여기까지 똑같아요.
アップルパイ。
여기까지 똑같습니다. 여기다 둘까? 여기다 두고 힐을 할까? 여기다 둬 그냥.
承知した。
여기다 두고 가보자.
場所を。
텍사스를 한번 써봅시다. 그리고 힐러 하나 주고 여기다가
ここは安全です。
오면 써. 아직 쓰지마. 오면 써.
命令を。
잭까지 오면 써. 잭까지 오면 써. 다 맞춰 그냥. 이왕 맞추는 거. 우와, 뭐야? 힐러 하나 더 만들까?
わかりました。目標地点に到 着しました。
너 공격할 수 있니?
ディオ・ボーレント。
나이스! 막았다. <clears throat> 몰라. 몰라. 참, 일단
ディオ・ボーレント。
아, 얘를.
治療の準備を。
당황하셨어요?
バラージュ。了解です。私たちにお任せください。準備完了。
와.
ロックンロール。私が先陣を切る。
目を覚ましてください。あなたの考えは
赤い鶴。
와, 이게 무슨.
ロックンロール。
좆됐다.
指示をお待ちしています。
얘를 놓지 말고 여기다 놨었어야 됐어. 아, 그냥 여기서, 아, 저지대를 바꿀걸.
一人でも逃せば 作戦は成功とは言えない。
아, 20코스트를 어떻게 씁니까? 지원 유닛을 얘가 안 쓰고 22코스트짜리 그걸 쓰면은 안 됩니다. 20짜리 쓰면은. 내가 그 전에 뚫려요. 13코스트짜리 백파이프? 아, 일단 얘 해보고 안 되면은 갑시다. 백파이프가 뭔지도 모르겠어. 시라유키 다음에 제시카? 제시카요? 아, 시라유키를 제시카로 바꾸라고? 아, 근데 당신 말이 일리가 있네요. 생각해보니까 코스트가 너무 높지?
시라유키 너무 비싸요.
맞는 것 같아요. 시라유키 너무 비싸.
苦難と闇を恐れるべからず。
엑시알 여기다 넣어볼까 한번 그냥? 아예 아싸리?
ついてきて。ディオ・ボーレント。
백파이프다. 백파이프 여기다 두고, 백파이프 근데 이 스킬이 뭐야? 여기다 두는 게 최선인가?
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波状棒ととも。
힐러 넣어야 돼.
ここは安全です。
아하. 오케이. 와, 공격력 봐! <gasps> 이게 나아야 될 듯.
わかりました。
<clears throat> 놓고 1저지다.
ロックンロール。
1저지. 차라리 팽을 놔. 여기다가?
私たちにお任せください。
여기다가. 와, 백파이프 미쳤나봐, 딜.
意志を堅固にするは規律。
밀어놔요, 그냥 여기다가.
私が先陣を切る。
와,
貫く。
이거 안 뚫린다. 이거 뚫릴 수가 없죠, 이제는.
持ちこたえてください。
와, 뭐해. 와, 깜짝 놀랐네, 이거. 백파이프. 그리고 좋은 게 코스트를 무한으로 지금 얘가 수급하고 있죠, 거의 그냥.
はい、私が怖いですか？
指示をお待ちしています。
아, 좋았어.
クリア。アップルパイ。
딜박.
みんな私に続け。
딜박. 시라유키를 빼고 제시카로 올린 것도 정답이었어.
敵を一 人残らず倒すことができました。
거기에 이제 백파이프까지가 금상첨화였네요.
ロドスのみんなはやっぱり最高です。
나이스. 백파이프 괜찮네, 이 친구. 또 이게 뱅가드여가지고 좋습니다.